자, 소화전을 개방했는데 금방 노란 물이 나오고 좀 누런 물이 나오고 금방 흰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하얀 걸로. 그 다음에 이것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뭐 계속 찍어, 녹물.
자, 녹물이 정말 많이 나오고 흙물도 나오고
찍어, 찍어. 지금 요 앞에 안
영 썩었습니다, 진짜. 그러면 조금 있으면은 이 흙물이 좀 더 많이 나오고,
하얀 물 때까지 찍어라.
자, 이렇게 하얀 물로 살살 바뀌고 지금은 이제 흰물로 바뀌었고, 자, 이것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녹물이 많이 나오고, 이 소화전은 한 10분을 틀어놨는데도 계속 이렇게 녹물이 나왔습니다. 좀 연해졌지만 녹물이 계속 나왔는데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상 소화전의 기본 형태인데 땅속에 큰 수도 배관이 지납니다. 이건 관이 굵습니다. 굵기는 지역마다 다르지만은, 그럼 여기서 여기 하나 따내야 됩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따냅니다. 따내가지고 이게 지면이고 지면 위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와가지고 보면 이쪽에 방수구 하나, 이쪽에 방수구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사각으로 된 개폐할 수 있는 쇠가 있고, 그 다음 그 쇠가 밑으로 봉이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잠그게 됩니다. 그러면은 물이 이까지는 항상 와 있는 상태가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제수변이라 해가지고 또 잠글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은 열려가 있기 때문에 물은 거의 이까지 와 있습니다. 지금 물은 이까지 차 있는데 소화전을 개방하면은 여기 있던 이 흐름이 정체되어 있던 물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요 크기에 따라서 이 길이에 따라서 녹물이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하는데, 자, 이렇게 지금 이 소화전은 엄청 맑은 물이 나오고 있죠. 자, 아까 이 소화전은 녹물이 계속 나오던 그 소화전이고 두 개가 차이가 납니다. 자, 공단지대, 공업지역, 공장이 많은 지역의 소화전은 공업용수 소화전이 있고 생활용수 소화전 보통 두 가지가 있는데 어느 게 공업용수고 어느 게 생활용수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거지역, 주택지는 생활용수밖에 없지만은 공장이 있는 데는 공업용수도 있기 때문에 금방 이 소화전 같은 경우는 공업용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업용수는 요 자체가 물을 갖다가 그 공장에서 안 쓰면은 이 물도 정체대가 있다가 주 배관의 물도 흐름이 없이 요 쇠가 녹이 씁니다. 쇠가 스테인레스가 아니고 녹쓰는 쇠이기 때문에 계속 잘 쓰면은 녹이 안 쓰는데 정체되어 있다가 쓰면은 녹이 나오는 구조로.